여러분, 연말 술자리가 잦아지는 요즘 반복된 음주는 간 건강을 넘어 전신 건강을 위협합니다. 하지만 금주를 결심하는 순간 몸은 놀라운 회복을 시작해요. 금주를 하면 내 몸이 하루, 일주일, 한 달, 6개월, 1년 뒤에 어떻게 바뀌는지 알 수 있는 금주 타임라인을 소개합니다. 하루 뒤, 이 시점에서는 알코올이 몸에서 완전히 배출되며 숙취도 사라져요. 금주 하루만으로도 개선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. 금주로 알코올이 몸에서 빠져나가면 탈수가 줄어 소화, 뇌 기능, 에너지 수준이 눈에 띄게 개선돼요. 혈당 수치도 정상적으로 돌아옵니다. 일주일 뒤 술을 끊은 후 7일 정도 지나면 뇌의 도파민과 세로토닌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오며 기분이 좋아지고 에너지가 증가해요. 다만 뇌는 소량의 알코올에 의해서도 손상을 입습니다. 알코올에 대한 의존성이 심한 음주자는 한 달 정도 지나야 손상된 뇌를 회복할 수 있어요. 한 달 뒤 술을 끊으면 대장암, 유방암, 간암, 구강암 등 여러 암과 간 질환의 위험이 줄어듭니다. 알코올 섭취는 암 발병의 주요 원인이에요. 따라서 술을 끊거나 정기적으로 간을 쉬게 하면 간이 회복할 기회를 얻을 수 있고 간암이나 간경변증의 위험도 낮아집니다. 술을 끊은 지 한 달이 지나면 피부도 좋아져요. 알코올은 체내 수분을 빨아들여 피부를 건조하게 만듭니다. 술을 마시지 않는다면 피부 수분을 뺏기지 않고 자외선으로부터 보호받아 생기 있는 피부를 유지할 수 있어요. 한 달 동안 금주를 유지하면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. 6개월 뒤 면역력이 강화되기 시작해요. 과음은 간을 피로하게 만들어 면역력을 떨어뜨립니다. 특히 음주로 인한 간 손상은 면역체계를 망가뜨려 바이러스 감염 빈도가 잦고 증상도 더 강하게 나타나요. 긴 기간의 금주는 면역체계를 원상복귀시킵니다. 6개월간 금주한 후에는 간 효소 수치도 향상돼요. 1년 뒤 금주 1년차가 되면 혈액에서 독소를 걸러내고 당과 콜레스테롤을 조절하는 간의 본래 기능이 정상적으로 돌아옵니다. 이 덕분에 각종 암, 당뇨병 등의 질환 위험이 현저하게 낮아져요. 간경변증의 위험도 낮아집니다.